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G4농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우리 또 귀농 귀촌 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이제 코로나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이제 촌에 이제 그 땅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이제 많이 계신데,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또 요번에도 저희 또 의성 지역에 지금 또 저희도 지인 또 아버님께서 땅을 또 이제 매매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요걸 왜 또 판매를 하고 또 가격은 얼마가 또 형성이 되어 있고 또 전반적인 요 지금 땅을 한번 보면서 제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그 현재 지금 땅을 이제 매매하려고 하신 이유가 뭐죠?
아, 나이도 이제는 많고, 예, 또 거리도 멀고 이러다 보니까 매매를 하려 합니다.
네네. 매매를요?
예, 예.
그러면 원래 여기 지금 이제 직업은 농사를 짓고 계신 거잖아요, 그죠?
예, 농사를 짓는데 이제 의성읍에 있다 보니까 너무 멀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부득이하게 뭐 처분을 하고 싶었어.
네. 그래서 읍이랑 여기서 거리가 얼마 정도 되죠?
한 20km?
20km?
예, 20km 정도 됩니다.
20km 정도?
예.
그러면 지금 여기 땅은 지금 요 평수가 지금 얼마 정도 되죠, 이게?
471평입니다.
471평.
예, 예.
아, 현재 그러면 여기 지금 콩을 심어져 있고, 지금 현재 그러면 다른 분들이 지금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바로 이제 매매 의사는 있으신 거네요, 그죠?
예. 예, 예, 있죠.
매매는 있고. 그러면 원래는 여기 지금 471평이면은 여기 원래 농사를 원래 뭐 어떤 걸 지으셨어요?
고추도 했었고, 그 다음에 콩 했었고.
네. 콩 했었고. 아, 그렇구나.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가 이제 길 옆이에요, 그죠?
예, 예, 바로
여기가 동네가 어떻게 되죠, 여기가?
춘산면 신흥 1리.
신흥 1리.
신흥 1리 바로 옆이지 뭐.
신흥 1리 바로 옆에.
예.
요 땅 지번이 어떻게 되죠?
812번지, 또 한 필지는 811-2번지, 두 필지입니다.
아, 두 필지요?
예.
아, 그렇게 하시고. 그러면 여기가 이제 우리가 이제 농사를 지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오시면은 이제 뭐 이렇게 물 관리라든지, 요 하천에 물이 좀 있나요?
예, 예. 예. 예, 하천에 물은 뭐 늘 안 떨어지고 내려가요.
물 있고, 뭐 전기시설 이런 것도 있나요?
예. 전기시설 있습니다, 바로 옆에.
아, 여기 이제 요거 전봇대 여기 전기 설치가 되어 있고, 또,
예. 예. 관정은 이제 농사 짓는 사람 쓰는 관정이 바로 옆에 있고.
아, 그거 한번 잠깐 가서 볼까요, 관정을요?
예, 예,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땅이 이제 두 필지로 반, 요렇게 요 한 필지, 저쪽에 안에 한 필지에서 예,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470평이라고 그랬죠?
471평.
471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반듯하게 뭐 약간 뭐 좀 입구도 크게 문제가 안 되고, 그리고 맹지가 아닙니다. 그리고 길 바로 옆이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뭐 안쪽으로 집을 짓고 이쪽은 텃밭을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일반 농사를 지어도 딱 평수가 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G4농부 구독하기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종 눌러서 전체 알람 설정으로 이렇게 해 놓으시면은 무료로 더욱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괜찮은 평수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네, 그래서 예, 도로 바로 옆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그런 부분에서는 좀 도움이 아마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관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관정이네, 그죠?
이 관정.
아, 이건 공동 마을 관정이네, 그죠?
예, 예, 마을 관정인데 누구나 쓸 수 있고.
그 이제 요즘 왜냐하면 가뭄 때문에 농사 지으려면은 뭐 한 평이든 두 평이 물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예.
하천에도 이제 물이 있긴 있지만 또 가뭄 때는 물이 이제 없다 보니까, 그럼 여기서 이제 물을 길어서 가도 되고 땡겨서,
양수 시설 돼 있고. 아, 지금 시설이 다 돼 있어요.
아, 그 땅에까지, 아, 땅에까지 이제, 아, 물이 나올 수 있도록 시설, 네네.
예, 그 땅까지. 예, 주인집 올리면 간다 해요.
아, 땅속으로.
땅속으로.
아, 네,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물 걱정 없이 농사를 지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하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예, 동네 바로 옆이라 가지고 노인네들이 많이 사시기 때문에 인심도 좋고, 내가 한 4, 5년 농사를 지어 보니까 주위에서 뭐 자기네들이 생산되는 뭐 과일도 주고, 예, 뭐 이래가지고 참 나는 재미가 있는데 너무 멀어서 그래 멀고 이제 나이도 내가 많고 이래가지고 좀 농사를 줄으려고 그래 합니다.
네. 네네. 아, <laughs> 네. 아, 거리가 멀어서. 자, 그러면은, 저 지금 중요한 게 이제 솔직히 평당 가격이잖아요.
예.
그 뭐 얼마 정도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평당.
가격은 내가 뭐 10만원 주고 샀으니까 뭐 더 받으려고 해도 그렇고 막 10만원만 주시고 하면 뭐 적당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내가 필요해서 파는 거기 때문에 뭐 남기려고 생각도 안 하고, 예, 예.
아, 10만 원. 네. 네네. <laughs> 네네.
그렇고 또 이 동네는 또 전부 그 연세 든 분이 계시기 때문에 인심도 좋고, 주위에서 뭐 이런 내가 요 왔다 갔다 읍에서 왔다 갔다 해도 전부 뭐 한 식구같이 이렇게 대해주고 이래서 참 좋습니다.
음, 음,
보통 농사지로 가면은 뭐 촌에 인심이 나빠가지고 막 싸우고 막 이런 경우도 내가 많이 봤는데 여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음, 네네네.
여기 그렇지 않고 전부 인심이 좋은 분들만 살고 계십니다.
음, 그렇겠네요. 이게 또, 왜냐면 또 새로 오시는 분들은 또 그런 그 농사를 짓고 싶어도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예.
많이 이제 부딪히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은 걱정은 안 해도 된다.
예, 예.
예, 그렇구나.
그런 걸 많이 염려한다 카이. 뭐, 보통 농사 첨지로 이렇게 오는 사람들.
맞아요, 맞아요, 맞아.
예.
맞아. 그런 분들한테는 진짜 좀 좋겠네요. 그죠? 마을이 인심이 좋으니까.
예, 예. 예, 예.
자, 그러면은 그 필지를 다시 한번 말씀을 해주세요.
춘산면 신흥 1리 812 한필지, 811-2번지 한필지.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화번호 얘기해 주세요. 전화번호.
전화번호가 제가 010-3514-5286번입니다.
네. 네, 여기로 이제 연락을 주시면은 어르신한테 바로 연락을 봐서 이제 여러분들이 전화를 해서 어르신님하고 이제 같이 이제 가격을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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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 <laughs> 딴 거는 내가 뭐, 홍보할 건 없고, 내가 필히 또, 저기, 팔고 싶기도 하고, 또 이 동네 인심도 좋고, 여기 지금 현재 밭에, 전기시설, 관정시설이 다 돼 있기 때문에 누가 와도 집 짓고 사셔도 되고, 농사지도 물 다 걱정 하나도 안 해도 되고, 옆집한테 뭐 아쉬운 소리 안 해도 되고 그렇습니다.
네네. 네. 음, 아, 그렇구나.
예, 예, 그런 점이 굉장히 좋은 점입니다.
예.
그리고 땅도 또 2차선 도로를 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뭐 가치로도 그 정도 가치는 뭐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더 오르면 올랐지 뭐 내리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자, 하여튼 지금까지 저희 이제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 놓으시거나 연락을 많이 주시면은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좋은 또 땅을 구할 수가 있고 또 인심까지 좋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입구예요, 여러분들. 입구다 보니까 다 세면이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높낮이도 그렇게 많이 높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큰 길이고 저기가 마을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크게 뭐 좀 뭐 산속에서 있는 것보다는 또 길 옆에 있으면은 나중에 또 이 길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예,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하면은 좀 효율이 좋은 그런 땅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저 안쪽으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땅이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되어 있고 저 펜스 되어 있죠? 저 펜스 되어 있는 저쪽으로 해서 이제 농수로 물관이 저렇게 저쪽 끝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수로 관이 묻어져 있어요. 그래서 물 배수가 절로 다 된다는 얘기예요. 절로 저쪽으로 저렇게. 예, 그러니까 물 배수도 이제 괜찮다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이게 너무 큰 평수도 솔직히 부담이에요. 그런데 요 필지는, 자, 요 필지는 지금 471평입니다. 471평이 어떻게 보면은 농사를 짓기에도 애매하긴 애매하지만 그래도 괜찮은 땅이에요. 보통 우리가 200평 기준으로 논을 한 마지기, 300평 기준으로 밭을 한 마지기로 잡는데, 보통 이제 농사를 지으려면 예전에는 저 농업인으로 등록을 하려 그러면은 1000제곱미터가 되려 그러면 300평 좀 넘어야 되겠죠. 한 330평 이상 정도 돼야 이제 농업인으로 등록이 될 수 있는데, 이제는 그런 부분들은 사라졌고, 그리고 평수도 471평이다 보니까 그 이제 안에다가 농사로 이제 집을 짓고, 그리고 이 바깥으로도 뭐 농사를 지어도 정말 괜찮은 그런, 저는 제가 봤을 때는 효율적인 밭이라고 봐요. 그래서 요즘 뭐 코로나도 그렇고 촌에 많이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요쪽에서 제가 봤을 때는 요 가격이면 저는 충분한 가격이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길 옆이고 또 마을 옆이고, 그리고 좀 보시다시피 온 쪽이 전부 다 산이에요. 산이다 보니까 공기 좋고 인심 좋고, 뭐 당연히 뭐 촌에는 물도 좋겠죠. 뭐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보시고 한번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저희 G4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공짜고 무료입니다. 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